일상 속의 여유.
일로 와봐. 여기서 이거 안에 들어있는 거 풀세트로 다 갈아입어. 옷 벗고.
<gasps> 저만 믿으십시오.
이건 할 수 있지? 네. 음.
아니 일리야 저기 문, 문 조심히 봐야 돼. 이거 아까 물, 물진님이랑 이거 <laughs> 서버장님이 나 오빠 내가 훔쳐먹어 갔다.
뭐? 어떤 거? 팬티를 훔쳐갔다고?
오바 좀 하지마!
혹시 그 녹화본 없으신가요?
<laughs>
이거 공유할게 디코로.
저, 저도 몰라, 저도 모르는 일.
<laughs> 아 근데 핑크색 가방 아까운데? 음.
버려 버려.
아,
아니 핑크 왜 이렇게 집착해? 머리는 검은색이면서 머릿속 안은.
뭐, 뭐, 뭐? 아니 저 머리 색깔은 핑크예요. 머리카락 색깔.
아니 머릿속! 다 갈아입었어?
예. 아 근데 룩이 좀 구린데? 아니 이거 마이 마이 뭐야? 아니 마스터이 룩 에바, 에반데? 아 근데 이거 룩, 룩이 좀 static 마이 약간.
마이가 static을 왜 가? 좀 또 롤 좀 잘하는 척하지 마.
<laughs> 아니 아니 저, 저 오늘 한 판 이기고 왔어요.
엘씨가 어디 가서 롤 얘기 좀 하지 마. 부끄러워 죽겠어 내가. 누가 하면 막 롤에 막
저 해박해요. 저 십 년 넘게 했는데.
골드잖아. 십 년 넘게 해갖고. 아, 엘씨가 지금 씨앗 결실 가지 이거 됐는데 왜 수확을 안 해?
에?
빨리빨리 안 해?
아니 저 잠 좀 잤어요. 비몽사몽 하니까 사람이 잠자면서 일을 해야죠.
어쭈 화내?
네!
물을 옮겨 담아.
차렷.
싫어요.
디렉터님 얘 밴해주세요.
차렷! 차렷!
잠 다 잤어?
네!
수확해 빨리.
수학 실시!
실시. 왜 날 겨누지?
아, 잘못 눌렀어요.
난 불만 있어?
아니요, 만족하고 있습니다.
어, 개, 계급장 떼고 한 판 붙어?
지금 생활. 어, 진짜요?
이 새끼 봐라.
<laughs> 몇 개만 먹을까?
뭐 모르겠네.
실프?
엘리야 뭐 먹는데?
어? 어?
다, 다 될 때까지 그냥 켜놔. 우리 할 거 하면서.
나, 나 수박을 엄청 캤어.
어? 없어. 어, 없어.
야 수박 나도 먹어볼래.
근데 미카는 이미 수박 있지 않나?
진짜 왜 없지?
아 이제 광고 끝나서 아무 얘기나 그냥 막 하고 있는 거야?
아까 찾느라 힘들었어.
아니 엘리는 없어서 어떡하냐?
이랑 디렉터님 그
근데 없어도 되지. 미카 거 수박 으깨서 먹으면 되잖아.
그런 것도 뭐야?
이게 뭔 미친 소릴까?
너 수박 들고 있는 거 아니야?
그 와이반도랑
난 좀 누워야겠다. 야,
미카 옆에 가서 수박 좀 만져볼까?
나 화장실 좀.
나 잘 거야!
미카야!
성희롱 하지 마!
미카야! 미카야! 여기 있구나.
아니 이거 내 옆에 있는 거 아니겠지?
어? 뭐야 이거?
이렇게 이렇게 노는 사람 있는 거 같지?
바쁘다 바빠!
진짜 바쁜 건가?
유일하게 나를 옹호하시는 분이었는데.
엘씨가 내가 너 욕했어?
네!
그거 그게 욕이야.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.
아!
그래.
아, 그 잘 되라고 하는 말이었다. 아하.
아, 안 보여.
물진님! 그만 꼭 가세요. 파이팅!
그치, 너도 너도 플레 꼭 가자.
예!
둘 다 갈 수 없는 곳들을 가라고 응원하고 있네.
가-
전현이?
없을 때 총알 뺐다 넣었다 하는 거. 어.
킹.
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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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
미카야.
어?
너는 탈출하면 뭐부터 하고 싶어? 난 탈출하면 일단 하극상부터 마렵네.
어, 맞아요. 저 시계 없어요.
나가기 전에 대가리에 총 맞을걸?
그냥, 그냥 총구를 돌리면 되는 거 아닌가?
하극상?
너무 너무 잘하시네.
예.
엘씨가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봐 지금.
아, 탈출하고 해드릴게요.
<laughs>
아니 지금 해.
아, 이 전투가 끝나면 해드릴게요.
좌회전 이제 여기서
다 같이 풀고 가자. 풀 건 풀고 가자.
<laughs> 아이, 쌓인 거 없어요.
좌회전
잘해주셨는데 다들. 응? 헛간에서도 재우고
그 다음에 바로 우회전
아니 근데 어, 너를 위한 집을 만들어준
계집도 만들어주고.
우회전
거니까 그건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나 쌓인 거 없어. 나 모든 게 홀가분해.
쭉 직진.
헛간이 아니라 창고야.
창고에서도 자고. 나 치, 침대.
아, 긁고 보니까 오늘 미카님 콘서트 하기로 했는데
긁고 보니까 뭐?
아니, 맞네.
나 오늘 예매해왔는데. 아,
한 곡
가는 길에
물자 너 예매 안 했어?
뽑아야겠네.
그러면
씨가 그 노래 연습 어디까지 했어? 일 절은 했어?
아니 근데 엘, 엘리도 노래 잘 부르는데 엘리가 먼저 희생하는 건 어때?
너 전에 나보고 오 등이라며.
아니야 아니야. 너 다시 들으니까 한 이 등 정도 되는 것 같아.
일 등은 누군데? 왜 대답, 왜
일단 넌 아니야.
엘씨기는 그래도 기타 기타 잘하잖아.
대답이 없어? 전혀. 그럼요. 응?
음,
아, 누군가는 내 말 연주해야지, 노래 부를 때.
근데 기타 그 다른 멤버분도 치더라, 엘씨가.
근데 제가 제일 잘 쳐요.
음.
기타?
제일 자신 있는 건 뭔데 기타로?
저요? 에어맨?
근데 다 잘 쳐요.
어, 에어맨?
아 에어맨 말고 너, 너 에어맨 one tool이야?
오.
잠깐 에어맨만 얘기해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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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기타 잘 친다며.
저 근데 그냥 애니 노래? 뭐 게임 노래 두루두루 다 쳐요, 그냥.
뭐 해봐.
일렉 있어야 되는데? 저 원래 일렉 치거든요.
일렉이었어. 그냥 기타도 아니고 일렉 기타.
아, 낭만 있잖아.
그러니까 일렉 기타 one tool?
왜 자꾸 원돌이라고 붙이세요?
<laughs>
아니 장인.
아,
그럼 일렉 기타 장인.
자, 장인은 좀 그 기대치가 높아지니까.
장인까지 아니야?
장인까지는 아니고 칠 줄 아는 사람 좀, 아, 골드 정도?
아니 잘한다며.
골드? 골드 잘하잖아요.
그럼 그냥 미식이 노래 듣자.
뭐? <laughs> 그래, 미카야, 너가 한 곡 뽑아라.
さよなら毎日が後ろから僕は見てる。 아, 일 절까지?
야,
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.
와!
어 잘하네.
아,
멋있다.
멋있는데?
능력이다, 능력.
엘씨가 너 뭐 없냐?
<laughs>
뭐라고요?
너 뭐 없어?
에어, 에어맨 짧게만?
그래 에어맨 해봐.
필살기가
아, 어떡해! 아니, 멍석을 깔아주니까 떨려요. 아, 아,
아니 엘리야, 너 여기서 지금
생각보다 쉽게 나갈 수 있을지도?
어? 실프야, 너 감히 그 말을 해?
아니, 우리 <laughs> 여기서 나가면 체육관을 세울 거야.
지랄 났네.
난 여기서 나가면 프로게이머 다시 도전해야지.
난 여기서 나가면
난 여기서
그리고 미,
아이돌이 될
나가면
미식이랑 엘식이는 꼭 아이돌 데뷔하고.
거야.
아니, 데뷔했다가 끌려.
아, 아직 데뷔를 안 한 거야.
난 가수가 될 거야.
재데뷔, 재데뷔. 아, 지금 여기 세상이 망했으니까 이제 안전구역 가면은, 아니 그러면 그걸 뭐라 그러지 이제? 그 좀 오래 쉬었다가 다시 복귀하는 걸 뭐라 그러지?
어?
환생?
복귀를 하나? 엘씨가 환생하고 싶어? 마음에 안 들어 지금?
저요?
<laughs>
사장님한테 얘기할게.
저 지금 생이 마음에 들어요.
사과 얘기 드릴게.
사장님한테 얘기할게.
저 아주 만족합니다.
저 사탄 좀 음, 할게요.
잠깐만, 잠깐만, 나 장전 좀, 장전 좀.
와, 존나 리얼한데 헬기소리?
얼기야!
여기야!
야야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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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여기요!
여기에요!
안돼! 안돼, 미카야! 안돼! 미카야, 너 안 물렸어? 괜찮아?
나, 나, 나 물렸어, 물렸어.
안돼, 미카야!
어, 탈출 완료! 야, 눌러봐!
아니야, 아직!
아직, 아직! 일 초, 일 초! 탈출 완료!
어! 가!
씨! 아! 아! 된 거예요? 된 거예요? 된 거예요?
엘씨 같구나.
네, 다들 뭐 살아서 오셨나요?
어? 엘씨 목소리 좀 바뀐 것 같은데?
그러게요.
안녕하세요! 살아서 오셨나요?
방송용 목소리구나.
가면을 벗기면 이제 저런
아, 뭐, 뭐,
그러네.
목소리구나.
그 한창 그 죽을 고비를
어, 그니까.
아, 미식이 왔구나.
넘겼으니까, 응?
미카님 오셨군요!
끝나고 나서야 듣네.
아, 반갑습니다, 반갑습니다.
아, 근데 미카야 너 물리지 않았냐?
나, 나 물렸어. 근데 왜?
나가.
야, 내가 너보다 일 잘했어.
여기는, 여기는 인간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야! 나가! 일 잘한 게 뭐가 중요해! 여기서 물린 거 가면 퍼지면은 그게 더 트롤이야!
엘씨가 그 바, 아까 목소리 다시 해봐.
예! 뭐가요?
아까 목소리.
맞아요.
익스플로전! 익스플로전!
비 오는 날에도 눈 오는 날에도 어느 시원한 오후에도.
백이십 점!